98번 z는 1-i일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z-1은 마이너스 i죠. 양변을 제곱하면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1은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2는 0 이런 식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제 이 0이 나오는 식으로 이 4차식을 나눠주는 거야. 자, 그러면 z4제곱 마이너스 2z 세제곱 플러스 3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1을 이 0이 나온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2로 나눠주세요. 그럼 여기에 z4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z제곱이 곱해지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2z 세제곱 플러스 2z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빼주면 자, 3z제곱에서 2z제곱을 빼면은 z제곱이지. 그리고 마이너스 2z 플러스 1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됩니다. 그럼 이게 z제곱이 돼야 되니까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z제곱 마이너스 2z 플러스 2죠. 그래서 빼주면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